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검찰이 외화 밀반출 정황을 포착해 아태협 회장 쌍방울 전직 임원들 자택을 14일 동시에 압수수색했다는 소식을 TV조선 뉴스 9이 속보로 전했다. 이들이 직원을 동원해 수십억 원을 달러로 바꿔 중국으로 밀반출한 외화가 북한으로 갔을 수도 있다는 의혹이다. 자금 반출 무렵 쌍방울 실소유주 김성태 전 회장이 2019년 1월과 5월 중국 선양에서 북한 관계자를 만났다고 한다. 달러 밀반출 대가는 북한 인사들 남한 방문이나 대북 사업권으로 알려졌다. 저는 실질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이다. 돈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전혀 못한다는 아태협 안 회장 입장을 매체가 옮겼다. 그는 그간 대북 송금의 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다. 하지만 매체에 따르면 쌍방울이 2019년 임직원 수십 명에게 1인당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해당하는 달러나 중국 위안화를 갖고 중국으로 나가게 했다는 정황을 검찰이 확인했다. 검찰이 북한 미술품 구매 대금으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아태협이 2018년 경기도와 공동 개최한 대북 교류 행사에서 북한 그림 40여 점을 전시했음에도 그중 3점만 통일부 반입 승인을 받았다고 알려져서다. 아태협 측은 기증받은 그림이라 해명했지만 국세청 자료에 없는 연유로 관세청 서울본부 세관이 지난 11일 아태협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던 일이 있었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노즈바우.com.